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발뉴스 공장의 이야기 도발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정치를 뒤흔든 초유의 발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전직 국정원 차장인 홍장원 씨가 공개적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 피고인이라는 직격탄을 날린 것입니다. 단순한 비판이 아닌 사법적 용어를 사용한 이 발언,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먼저 엠비씨 뉴스에서 보도된 영상을 하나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의 출처는 엠비씨 뉴스 유튜브 영상이 출처임을 밝혀드립니다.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은 국회에서든 법정에서든 한결같이 절제된 모습을 보여왔고 윤 전 대통령이 자신을 조롱하듯 대해도 같은 공간에 있을 땐 상대의 응대 여부에 관계없이 늘 인사를 하고 존칭을 하며 과거의 상관을 예우하고 있죠. 그런 홍 전 차장이 어제 내란 재판에서 윤 전 대통령을 피고인이라 부른 한순간이 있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직접 질문을 던지며 정치인 체포 지시에 대해 앞뒤 안 맞는 소리를 늘어놓고 여인형 전 사령관에게 책임을 떠넘길 때였는데요. 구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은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싹 다 잡아들이라는 전화를 받은 이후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이 체포 대상 정치인 등 열네 명의 위치 추적을 요청했다고 증언해왔습니다.
강 이사장관님 설명드릴 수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전에는 원장님께서
윤 전 대통령은 어제 자신의 내란 사건 재판에서 이 부분에 대해 직접 홍 전 차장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모르거나 저를 하여금 발언될 때 약간 좀
내가 다 잡아들이라는 얘기에서 어? 이거를 반국가 단체로 이해를 했다고 지금 아까도 계속 얘기를 하셨잖아요.
여인형 사령관이 저에게 소위 체포자 명단을 불러주면서 제가 보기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이 반국가 단체나 간첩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됐습니다. 이거 변호인님, 예.
보좌관이 일 차, 이 차 메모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이 검찰총장까지 지낸 검사 출신인데 방첩사를 통해 위치 추적을 지시했겠냐는 취지로 여 전 사령관을 탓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고에 대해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요?
뭐 도대체 방첩사령관이라는 놈이 이거 수사에 시읒자도 모르고 이거 검찰총장까지 지낸 사람인데 저 양반이 도대체 어? 이런 거를 여인형이한테 시키고 여인형이가 어? 이, 저 대통령 지시받아 이런 거를 저, 어? 저 증인한테 부탁한다는 건 이게 좀 연결이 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홍 전 차장은 오히려 대통령 지시 없이 체포 시도가 가능한 일이냐고 반문했습니다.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
네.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 세, 삼 종 세트 중 제일 중요한 게 방첩 정보라고 난 생각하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윤 전 대통령이 여 전 사령관을 핑계로 변명을 이어가자 홍 전 차장은 윤 전 대통령을 피고인이라고 부르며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거냐고 되받았습니다.
아니, 촬영한 시간 여인형 방첩사령관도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피고인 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렇게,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증언이 마무리되자 윤 전 대통령은 수고했다고 했고, 윤 전 대통령을 좋아했지만 체포 명단을 보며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것 아니냐는 생각이 들었다던 홍 전 차장은 허리를 숙이며 건강하십시오라고 예우를 지켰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저 돌아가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엠비씨 뉴스 구승우입니다.
필요하겠죠.
홍장원 전 차장의 이 발언은 단순한 직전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넘어섭니다. 이는 최근 불거진 전 방첩사령관의 초헌법적 논란, 즉 야당 대표인 이재명 당시 대표와 여당 대표인 한동훈 전 대표까지 체포 구금하려 했다는 충격적인 의혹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문제는 전 정부의 방첩사령관의 위험천만한 행동이 과연 독단적인 것인지 아니면 최고 권력자의 지시를 받은 것인지에 대한 의혹과 책임 소재입니다. 홍장원 씨는 검찰총장 출신인 대통령에게 피고인이라는 말을 던지며 이 모든 논란의 근본적인 책임이 직전 대통령인 피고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했습니다. 그는 현 사태를 단순한 권력 남용이 아닌 헌법 정신을 훼손한 심각한 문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전직 국정원의 고위직이 직전의 대통령에게 이러한 법적 용어를 사용했다는 것은 계엄을 저지른 직전 정부의 권력 운용에 대한 보수계 출신 인사들의 깊은 우려를 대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국은 전직 국정원 차장의 피고인 발언 하나로 다시 한번 요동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홍장원 전 국정원 차장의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이 사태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으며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심층적인 시사 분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도발뉴스공장의 이야기 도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